반도체 라인의 한중심에 위치한 용인시 공세동에 위치한 공장 겸 연구소 건물을 소개합니다. 본 건물에 관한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공식 매각 주관사인 더케이 부동산중개 담당자에게 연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산 보유자와의 직접적인 접촉과 사전동의 없는 답사는 원칙적으로 금지합니다. 더케이 부동산중개 공세동 벤처 업무시설용지에 위치한 신축 공장에 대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건축물에 대한 소개입니다. 공세동 벤처 업무시설용지 신축 공장 임대차 희망 가격 평당 6만 원 선에서 협의 예정입니다. 8m 도로에 접한 첨단 신축 건축물이며 공장, 연구소, 사옥 용도로 추천드립니다. 단독 사옥 혹은 공장 용도로 사용하기 좋은 시설로서 유한양행 등 대기업 연구소들이 밀집된 용인 공세지구의 마지막 부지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동화약품, 르노코리아 연구소 등이 입주한 대단지 내에 위치하여 있으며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기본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용인 공세지구 복합단지 개발 사업 내 벤처 업무시설 용지에 신축한 공장입니다. 공세동 451번지에 위치하며 도시지역, 준주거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 공세지구 대지면적 870평입니다. 건폐율 60%, 용적률 117%, 8층 이하 허가지역입니다. 임대 자산 개요 2024년 6월 준공 예정 즉시 입주 협의 가능. 내외부 view를 공유드립니다. 최고급 자재로 마감한 넓은 창호를 사용하여 냉난방은 기본이고 업무는 물론 휴식 공간에도 차별화된 입지, 친환경 인테리어와 조경을 완비하였습니다. 휴게시설 및 외부 회랑 건축 디자인을 차별화하여 각 층별 view와 어우러지는 야외 테라스, 데크, 정원시설을 갖췄습니다. 또한 지상과 접한 저층은 용도에 따라 제조시설, 연구시설, 사무용으로 사용 가능한 다목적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고용 환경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신도시 접근성과 입지 순서로 살펴보겠습니다. 용인 기흥 공세지구 벤처 업무시설용지 신축 공장은 보라지구 기흥구 보라동, 공세동 일원의 대단위로 조성된 산업단지입니다. 보라지구는 계획인구 4, 303세대 13, 340인이 거주하고 있으며 공세지구 위치 기흥구 공세동 일원 면적 526, 130, 2014년 기준 인구계획 2, 138세대 6, 627인으로 조성된 공세지구 지구단위 계획에 의거하여 기흥호수 일원에 설치되었습니다. 보라지구와 바로 접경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근으로 코스트코, 이케아, 롯데아울렛 등 편의시설 접근성이 좋음. 또한 인근 동탄과 영통지구 등 기존 신도시와 접하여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정체 시간대 기준 인근 택지와 구분해서 15분 이내 접근 가능하고 보라 공세 동탄 2, 동탄 1, 서천 영통 등도 인접하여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첨부 자료입니다. 인근 단지 정보입니다. 코스닥 상장법인 저스템과 인접하고 스타코리아와 마주보고 있습니다. 첨부 설계 개요를 올려드립니다. 1층 입면도, 첨부 참고도면, 1층 도면입니다. 지상층은 복층으로 이뤄져 있습니다. 넓은 전망창과 3중 단열 안전강화 유리로 차별화된 인테리어를 구현하였습니다. 지상층은 대지의 특징을 잘 살린 갤러리 같은 고급 디자인을 적용하였습니다. 모든 평면 계획에 3D 모델링을 도입하였습니다. 완성된 모습과 모델링이 일치하는 현장 진행이 이뤄졌습니다. 이런 첨단 설계 도입으로 공기의 지연 없이 원안대로 진행되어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첨부 모형도 ISO 3D 모델링, 지상층 바닥 면적 설계와 시공, 조경을 위한 수종까지도 미리 선정하여 진행하였습니다. 더글라스 캐빈이라고 불리는 백향목 소재의 건물입니다. 소모임이나 별도 미팅 경우에 따라서 헬스클럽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 첨부 모형도 ISO 3D 모델링, 공세동 산업단지 내 마지막 필지에 대한 소개를 마칩니다. 더케이 중개법인 김영민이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에 첨부된 연락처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